마음이 가득할 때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는다. 생각이 꽉 차 있을 때는 지혜가 스며들지 않는다. 욕심으로 채워진 마음에는 평온이 머물지 않는다. 그래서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비움을 가르친다. 무언가를 잃을 때, 버릴 때, 내려놓을 때, 그제야 우리는 비로소 채워짐을 알게 된다. 비움은 결핍이 아니다. 비움은 시작이다. 텅 빈 그 자리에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난다. 텅 빈 그 마음에서 진실이 들려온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채우려 한다. 지식으로, 물질로, 관계로, 인정으로. 그러나 그것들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다. 마음은 금세 다시 허전해지고 더 많은 것을 원한다. 그것은 목마름의 악순환이다. 물로 채우지 않는 한 아무리 마셔도 갈증은 가시지 않는다. 욕망으로 채운 마음은 결국 또 다른 욕망으로 채워지길 원할 뿐이다. 비운다는 것은 단순히 버린다는 뜻이 아니다. 비움은 멈춤이다. 비움은 바라봄이다. 무언가를 쥐려는 손을 잠시 내려놓고 그 손 안에 텅 빈 공간을 바라보는 일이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된다. 내가 붙잡고 있던 것은 실체가 아니라 마음이 만든 그림자였음을 어느 날 문득 깨닫는다. 그토록 집착했던 것이 사라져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그토록 두려워했던 빈자리에서 도리어 평온이 자라난다는 것을. 이 깨달음은 조용히 찾아온다. 마치 새벽 공기처럼 아무 소리 없이 마음을 적신다. 비움은 고요함을 낳는다. 고요함은 지혜를 낳는다. 지혜는 자비를 낳는다. 그리고 자비는 다시 마음을 비운다. 이 순환 속에서 삶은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마음은 점점 투명해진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이것만 있으면 행복하겠다. 그러나 그것을 얻어도 곧 또 다른 결핍이 나타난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행복은 채움의 끝에 있지 않다. 행복은 비움의 시작에 있다. 비워야 한다. 그래야 참된 채움이 일어난다. 그 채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 빛나는 내면의 충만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가지라 말하지만 진리는 조용히 속삭인다.
덜 가지라. 덜 바라라. 덜 말하라. 그때 마음은 더 넓어지고 삶은 더 깊어진다. 비움의 마음은 유연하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지만 부러지지 않는다. 슬픔이 와도 잠시 머물다 떠나간다. 기쁨이 와도 지나가는 줄 안다. 비워진 마음은 모든 것을 맞이하지만 어느 것도 붙잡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자유이다. 비운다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니라 집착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하되 매달리지 않고 가지되 소유하지 않으며 일하되 결과에 묶이지 않는다. 그 마음이 진정으로 비워진 마음이다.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괴로움은 대부분 놓지 못함에서 비롯된다. 과거의 상처, 사람의 말, 실패의 기억, 그 모든 것은 이미 지나갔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곳에 머문다. 그 마음을 놓아줄 때 비로소 현재가 열린다. 지나간 것을 품고는 새로운 하루를 온전히 맞이할 수 없다. 비워야 한다. 그래야 오늘이 들어온다. 비움은 삶의 숨이다. 들이쉬면 채움이고 내쉬면 비움이다. 숨을 멈추면 생명도 멈춘다. 마음의 숨도 같다. 채우기만 하고 비우지 않으면 마음은 막히고 병든다. 비움은 마음의 호흡이다. 내쉬는 순간 생명은 다시 순환한다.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자. 내가 지금 꼭 쥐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을 쥐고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한가 아니면 불안한가? 만약 불안하다면 그것은 놓아야 할 때다. 놓는 순간 그 불안은 사라진다. 비워진 마음은 투명하다. 물처럼 하늘처럼 그 위로 세상의 빛이 고요히 비친다. 고통도 기쁨도 모두 반짝이며 스쳐간다. 비워진 마음은 모든 것을 비추되 그 어떤 것도 머금지 않는다. 그저 흘러갈 뿐이다. 비움은 삶의 기술이 아니라 존재의 본질이다. 우리는 본래 비어 있다. 그래서 무엇이든 담을 수 있다. 욕심은 스스로를 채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마음의 공간을 좁히는 일이다. 반면 비움은 공간을 넓힌다. 그 안에서 사랑이 자라고 지혜가 자란다. 세상은 늘 변한다. 오늘의 기쁨이 내일의 근심이 되고 오늘의 슬픔이 내일의 깨달음이 된다. 그러니 집착할 이유가 없다.
모든 것은 흘러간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할 때 괴로움이 생긴다. 비움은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일이다. 그저 흐르게 두는 일이다. 비워진 마음은 두려움이 없다. 무엇이 오든 그것은 지나갈 줄 알기 때문이다. 무엇이 떠나든 그것 또한 자연의 일부임을 알기 때문이다. 이해하면 저항하지 않는다. 저항하지 않으면 고통이 없다. 그 자리에 평온이 깃든다. 비움은 없음이 아니라 있음이다. 그 자리는 늘 충만하다. 마음이 고요할 때 우리는 그 충만함을 느낀다. 그 충만은 소리도 빛도 없지만 그 무엇보다도 깊고 따뜻하다. 마음이 비워지면 세상이 달라 보인다. 같은 풍경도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같은 사람도 더 따뜻하게 보인다. 비워진 마음은 판단하지 않는다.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를 내려놓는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그것이 사랑의 시작이다. 사랑이란 채움이 아니라 비움이다. 내 뜻을 비우고 상대의 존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이다. 그래서 사랑은 마음을 가볍게 하고 집착은 마음을 무겁게 한다. 비운 사랑은 자유롭다. 채운 사랑은 불안하다. 비워진 마음으로 사람을 보면 그의 말보다 마음이 들린다. 그의 행동보다 고통이 보인다. 그래서 미워할 수가 없다. 모두가 자신처럼 괴로워하고 자신처럼 사랑을 갈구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이다. 그 깨달음이 자비다. 비움은 관계에서도 중요하다. 서로를 통제하려는 마음, 이해받으려는 욕구, 그 모든 것이 관계를 무겁게 만든다. 한 걸음 물러서면 보인다. 상대가 아닌 내 마음이 문제였음을. 그 마음을 비우면 상대의 말과 행동이 나를 흔들지 않는다. 그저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미소 짓게 된다. 그 미소가 바로 평온이다. 세상과 부딪히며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마음은 늘 먼지로 덮인다. 그때마다 잠시 멈추어 그 먼지를 털어내야 한다. 그것이 비움의 시간이다. 혼자 있는 시간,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순간, 그때 마음은 다시 맑아진다. 비움은 고요 속에서 자란다. 고요할수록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밝아진다. 세상은 소음을 좋아하지만 지혜는 침묵 속에서 태어난다.
비워진 마음에서만 진리의 소리가 들린다. 그 소리는 작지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만큼 크다. 비워야 한다. 더 큰 것을 담기 위해 비워야 한다. 더 깊은 사랑을 알기 위해 비워야 한다. 진정한 나를 만나기 위해. 비움은 이름이 아니라 회복이다. 진정한 나로 돌아가는 길이다. 오늘 하루 무엇 하나 욕심내지 말고 그저 바라보고 그저 흘려보내자. 그 순간 마음은 이미 충만하다. 비움은 기다림이 아니다. 비움은 완성이다. 그 완성은 고요하다. 그 고요 속에 모든 답이 있다.